안녕하세요, 깨치미 친구들. 글 읽기가 술술, 생각이 쑥쑥 자라는 깨쳐깨쳐 다 깨쳐 읽기 시간이에요. 여러분, 평소에 속담을 듣거나 써본 경험이 있나요? 이번 시간에는 속담에 대해 알고 주장에 어울리는 속담을 찾아보아요. 먼저 속담에 대해 알아볼까요? 속담은 예로부터 전해오는 우리 민족의 지혜와 교훈이 담겨 있는 말이에요. 이러한 속담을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첫 번째, 듣는 사람이 흥미를 느낄 수 있어요. 두 번째, 조상의 지혜와 슬기도 알 수 있죠. 세 번째, 속담을 사용하면 듣는 이에게 자신의 의견을 쉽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알고 있는 속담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몇 가지 속담과 그 뜻을 알아보아요. 세 살 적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어릴 때 밴 버릇은 늙어서도 고치기 힘들다는 뜻이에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일이 이미 잘못된 뒤에 노력을 해도 소용이 없다는 뜻을 가진 속담이죠. 티끌 모아 태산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모이고 모이면 나중에 큰 덩어리가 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외에도 일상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속담들이 있어요. 우와, 정말 다양한 속담을 배웠어요. 우리 주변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속담이 있죠? 더 궁금한 깨치미 친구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이제 주장과 어울리는 속담을 찾아라 놀이를 통해 신나게 공부해 보아요. 놀이 방법을 알아볼까요? 지금부터 주장과 어울리는 속담을 찾아라 놀이를 해보아요. 고고!
놀이 잘 해보았나요? 적극적으로 놀이에 참여한 깨치미 친구들 멋져요. 그럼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문제를 풀며 확인해 보아요. 먼저 다깨침 학습지 106쪽 만화 속 상황을 살펴봅시다. 어떤 내용의 만화였나요? 그렇죠. 남자아이가 10원짜리를 모아서 학습 만화 세트를 샀네요. 그럼 이 상황에 어울리는 속담을 찾아보아요. 보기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티끌 모아 태산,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중에 만화의 상황에 어울리는 속담은 무엇인가요? 잘했어요. 10원은 적은 돈이지만 모으고 모아서 큰 돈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티끌 모아 태산이 정답이겠죠? 우와, 우리 깨치미 친구들 참 잘했어요. 이번 시간에도 함께 열심히 공부한 깨치미들 최고 최고! 그럼 깨치미 친구들 안녕!